안녕하세요. 끝까지 보면 홈에 플러스를 주는 스틱코리아TV 신강규입니다. 오늘은 등산용 비옷, 판초 우의가 아닌 완전 비옷 자켓처럼 생긴 비옷입니다. 등산용 비옷은 일반 비옷하고 다른 거는 등판 자체가 배낭을 메고 덮어 씌울 수 있도록 툭 튀어나오게 해서 품을 넉넉하게 했다 하는 그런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그레이 색상과 오렌지 색상으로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얇은 하이포라 원단에 방수 코팅이 된 상태에 연결 부위도 이렇게 이중 코팅을 해서 연결 부위 코팅을 해서 비가 새 들어오지도 않도록 해놨다 하는 특징이 있죠. 자, 입었을 때 어떻게 되냐? 이거 비옷만 입었을 때는 이렇게 입은 상태로 지퍼가 돼 있고 똑딱이 단추하고 두 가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지퍼를 이렇게 잠그고, 자, 지퍼를 닫고 똑딱이 단추도 이렇게 닫아주면은 열릴 염려가 전혀 없죠. 자, 이 상태로 모자를 썼을 때 다 올리면은 바람이 아무리 불어도 날리가지 않도록 하는 방법. 여기에 고무끈이 또 연결돼서 줄을 수 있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은 아무리 비바람이 쳐도 날려가지 않는다. 그러고 품이 넉넉하다 하는 거는 비옷만 입었을 때 펄럭펄럭거리겠죠. 이 상태에서는 어떻게 하냐면 중간에 고무끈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고무끈이 이렇게 나오는 걸 쭉 줄여주면 된다. 퀵 서비스나 배달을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해서 타고 다니면 이 펄렁거림이 없이 타고 다닐 수 있으니까 엄청 편리하다는 걸 알려드리고, 자, 이 상태에서 또 퀵 서비스 배달업도 이래 입고 다니면 엄청 편리하다 하는 거고, 배낭을 맸을 때는 또 어떻게 연출이 되느냐를 또 보여드리면, 고무를 다 늘킨 상태로 여기도 늘키고 배낭을 맨 모습을 또 한번 보여드리면은 품이 넉넉하다. 그냥 배낭 자체가 40 플러스 50리터 가까이 되는데 50리터를 덮어 씌우고도 품이 남는다. 자, 여기 배낭이 40 플러스 5죠. 그럼 45리터 정도 되는데, 자, 메고 한번 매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배낭을 맵니다. 이렇게 매면 여기 뭐 주렁주렁 달려있는 게 뭐냐? 스마트폰 케이스, 스테인레스 이중컵, 캠팩 타월, 손수건이죠. 이렇게 주렁주렁 달고 다닐 수 있는 제품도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이런 것도 산악회 상품 많이 나고, 비옷도 산악회 돈 좀 있는 데는 단가가 있기 때문에 산악회 상품으로 쓰는 곳도 많이 있습니다. 개별 주문이 요거는 더 많은 제품으로 이렇게 어깨 끈을 줄인 상태로 비옷을 매보면은 항상 배낭을 미면 어깨 끈을 이렇게 줄여야 된다 하는 게고, 끈이 버클까 채운 상태로, 자, 40 플러스 5, 50리터 가까이 되는 배낭을 맨 상태로도 비옷을 이렇게 덮어보면은 품이 넉넉합니다. 이렇게 배낭이 이렇게 덮어 씌운 상태로 품이 많이 남는다 하는 걸 보여드립니다. 자, 이 상태로 지퍼를 잠그고 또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똑딱이 단추를 또 닫고, 이렇게 닫고 딱, 딱 소리가 나죠. 여기도 모자를 덮 쓰고, 이도 올려, 아까처럼 올려도 되는데 똑같은 방법으로 해서 여기를 줄여도 됩니다. 이렇게 난리 가지 않죠. 자, 그럼 대부분의 사람들이 비옷은 꼭 비 올 때만 입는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비옷은 비 올 때뿐 아니라 1년 내내 배낭 속에 넣어 다니다가 바람이 불면 바람막이, 비가 오면 비옷, 춥거나 한기가 올 때는 비옷을 덮어서 바람을 막아주면 체온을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엄청 편리하다 하는 거와, 보온 효과가 엄청 편리하면 추위 탈출을 할 수 있다 하는 것, 또 평상시에 이렇게 다니다가 뭐 어디에 앉을 때 비옷을 깔아놓고 위에 앉을 수도 있다 하는 거죠. 그 용도가 다양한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비옷은 비 올 때만 입는다 생각하는데, 비 올 때만 입는 게 아니고 바람막이, 추위 한기를 탈피하는 그런 의류로도 같이 입을 수 있기 때문에 1년 내내 배낭에 넣어가 다니면서 사용하시면 된다 하는 얘기인데, 요거는 이제 여름에 많이 입기 때문에 또 팔 길이가 약간 짧게 나 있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거치장스럽지 않게 하기 위해서 팔 길이를 조금 더 짧게 해서 편리하게 사용한다 하는 거고, 오렌지와 그레이, 회색이죠. 그레이는 회색 두 가지 나오고 프리 사이즈로 나오고 있습니다. 키가 크든 적든 어지간하면 다 맞도록 제작이 되어 있기 때문에 누구나 선택할 수 있는 비옷으로 적극 추천드립니다. 가격은 45,000원에 택배비가 3,000원이 발생하는 그런 하이포라의 얇은 원단으로 엄청 가볍고 질기고 편하다 하는 걸 알려드리겠습니다. 45,000원의 행복으로 건강하고 행복한 추위 탈출, 비 탈출 다 가능한 제품으로 구매해서 건강한 산행 즐기시기 바랍니다. 이상 스틱코리아TV입니다. 감사합니다.